저는 개인적으로 조선이 무가 발달하지 않았다는 말은 동의하기가 힘들어요. 왜냐하면은 중국은 창이고 일본은 칼이고 한국은 활이라고 하잖아요. 그만큼 한국 활은 굉장히 발달 많이 돼 있어요. 쏘는 사법이나 만드는 기술이나 그런 부가적인 장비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발달돼 있어요, 한국이. 근데 한국은 옛날부터 조선 때부터 근접을 좋아하는 그런 전투 스타일이 아니라서 대부분 다 활이나 활 같은 그런 멀리 쏘는 그런 원거리 무기에 치중을 했기 때문에 막 그 정도의 칼 같은 거가 이렇게 많이 없어서 그렇지, 뭐 굳이 활이 뭐 창이나 뭐 칼이나 그런 근접 무기가 아니라 해서 무가 아니다? 그건 절대 아니죠. 애초에 선비의 덕목 중 6가지 중 하나가 활인데, 그럼 오히려 그거 아닌가요? 그 오히려 우리 관점에서 무를 천시한 거는 중국이나 일본이 아닐까요? 활이야말로 진짜 무를 상징하는 무기인데 도검 만능주의라고 하잖아요. 일본의 그런 영향을 좀 매체의 영향을 많이 받으니까. 그래서 막 굳이 뭐 가끔씩 이렇게 막 칼 쓰는 사람들도 좀 이상한 사람도 있잖아요. 막 일본 검법에 뭐 그런 거는 다 조선이 알려줬고 뭐 이런 식으로 막 하잖아요. 막 일본보다 우리가 앞섰고 그럴 필요가 없어요. 우리가 느끼는 관점이랑 걔들이 느끼는 관점이랑 다르기 때문에 굳이 막 쟤들이 칼을 잘 쓰니까 막 부럽다 이러면서 막 이렇게 내색할 필요가 없어요. 우리 진짜 무예는 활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단지 무비지나 뭐 무예보 동지나 그런 외검수 같은 경우에도 막상 근접에 붙으면은 굉장히 걔들이 잘 쓰니까 그거를 들여온 것 뿐이지 어찌됐건 기본은 활이에요. 생각해보세요. 뭐 기본 소총 쓰는 법을 잘하는데 근접에 뭐 총알이 다 떨어져서 뭐 권총을 쓰든 뭐 그런 거 대검을 쓰든 그런 거를 다른 나라에서 잘하니까 들여오는 거지. 우리가 기본적으로 활을 못 쏘는 나라가 아니잖아요. 남들보다 잘 쏘면 잘 썼지. 저 발달이 안 한 게 아니에요. 근접도 좀 중요하니까 들여온 것 뿐이지 뭐 굳이 뭐 원거리 위주라고 원거리 위주가 아니니까. 그렇다고 해서 일본도 원거리 위주가 뭐 활을 안 쏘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. 근데 때마침 활도 어느 정도 쏘다가 근접 붙으면은 뭐 그런 칼을 잘 쓰고 그러니까 나는 절대 우리나라가 조선이 무를 천시했다, 저는 이런 얘기는 절대 동의를 못 하겠어요. 그냥 관점이 다른 것 뿐이에요. 일본에선 칼이 무의 상징이고 우리나라에서 그 조선에서는 활이 무의 상징인 거고, 마찬가지로 중국에서도 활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어요. 뭐 안 그래 보여서 그렇지 뭐 중국은 창이다 이러는데 중국도 활 같은 걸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거든요. 창 못지않게. 한마디로 미국이 지금 총 못 쏘면 진짜 병신 취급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. 미국은 총이 그런 거의 상징이잖아요. 마찬가지예요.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돼요. 어린애들부터 막 활 쏘는 거 배우고 노인, 뭐 여자, 성별이나 뭐 나이에 관계없이 활을 기본적으로 쏘기를 장려하고 그렇게 했던 나라가 조선이니까. 에이, 그렇다고 너무 싸우지 마시고 그냥 서로 모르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뭐 국군까지 규제하면은 우리나라는 끝나는 거지. 거기서 뭐 중국이나 일본이 뭐 역사 왜곡하고 뭐 문화 공정한다 그런 말을 할 자격이 없어지는 거죠. 우리는. 우리가 우리 것부터 말려 죽이는데 이게 문화대혁명이 아니면 뭐야. 할 말이 없는 거죠. 그럼. 뭐만 하면 규제하려고 하니까. 도검류는 소지허가증이기 때문에 크게 막 변할 일은 없을 거예요. 피차 일반인 거죠. 뭐.
양궁을 규제하지 않을 것 같아요. 해도 국궁이나 뭐 compound bow를 규제하겠지. 얼마 전만 해도 막 문화대혁명, 뭐 대약진운동 이런 거 굉장히 막 까고 그랬는데 이제 우리가 그런 말 주제가 아니라는 걸 보고서 이게 남 얘기가 아니구나. 그래, 뭐 좋은 콘텐츠도 못 써먹는 나라인데 뭘. 뭐 여기에 대해서 뭐 국뽕을 가질 필요도 없다 생각해요. 자부수고 뭐 그러보면 뭐 후회하겠지. 우리 할 거랑 제대로 합시다.
Eyes in the sky, gazing far into the night. I raise my hand to the fire, but it's no use. 'Cause you